자, 오늘도 이곳에 왔습니다. 지금 야자수 농장에서 오늘 어제까지는 없었는데 쪽 얼마 없었는데 오늘 또 많이 들어왔네요. 이렇게. 네, 야자수 까는 거 봐봐요. 오, good. 야자수 이렇게 많아요. 파타야 시내에서 먹는 코코넛 밀크쉐이크보다 여기가 훨씬 맛있습니다. 이렇게 얼음을 넣고 코코넛 밀크쉐이크 집어넣고 하는 건 쉐이크 쉐이크. 가격은 사십 바트. 많이 올랐어요. 전에는 삼십오 바트였는데. 근데 세 개 이상 사면은 더 싸게 해줘요. 와, 많죠? 그리고 여기, 여기 바나나 칩이 엄청 맛있어요. 다른 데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. 이거는 그냥 바나나, 저거는 검은색은 몽키 바나나. 요거 쌀과자, 요것도 맛있고요.